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난난난 하나님의 사랑, 난난난 예수님의 사랑, 난난난 성령님의 사랑, 나의 영혼 감사해. 넌 넌 넌 하나님의 사랑, 넌 넌 넌 예수님의 사랑, 넌 넌 넌 성령님의 사랑, 나의 영혼 축복해. 언제 어디서나 나를 떠나지 않고 지키시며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우리는 성령님의 사랑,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서로 축복해.
탐내지 않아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 상반절 말씀.
친구들, 여기 푸릇푸릇 아주 건강해 보이는 나무가 있어요. 정말 튼튼해 보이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나무의 뿌리가 썩기 시작했어요. 이 나무는 어떻게 될까요? 나무는 겉으로 보이는 잎사귀가 크고 줄기가 튼튼해 보여도 보이지 않는 뿌리가 썩으면 물을 빨아들이지 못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은 모두 말라 죽고 말아요. 저런 저런, 아구, 불쌍한 나무. 보이지 않는 뿌리가 썩으면 나무가 죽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우리 마음에 욕심과 탐심이 가득하면 어떻게 될까요? 친구들, 하나님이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무엇을 주셨지요? 맞아요. 바로 십계명이에요. 십계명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맞아요. 정말 잘 기억하고 있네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지켜야 할 열 가지 규칙이에요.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라는 계명이에요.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는 규칙이에요. 십계명 중 열 번째 계명은 무엇일까요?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탐낸다는 것은 이웃의 것을 빼앗고 싶어하는 마음이에요.
저거 좋아 보이는데 나도 갖고 싶다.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탐내어 본 기억이 있나요? 어머나, 저기 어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집을 훔쳐보고 있어요.
음, 저 집은 소, 나귀, 음식, 옷이 많이 있는 것 같군. 저게 내 것이면 얼마나 좋을까? 주인 몰래 슬쩍 가지고 와야겠는걸.
저 사람은 다른 이웃의 물건을 보고 탐이 났어요. 탐나는 마음이 조금씩 자라서 훔칠 기회까지 엿보고 있네요. 어떻게 하면 탐내는 마음이 사라지고 감사하는 마음이 생길까요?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자족이라는 말은 만족하고 감사한다는 뜻이에요.
난 왜 이것밖에 없지? 친구 것이 더 좋아 보여. 저것도 가질래. 라고 욕심부리거나 불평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욕심부리지 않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고마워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늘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의 것을 탐내지 않고 주신 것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맘 다시죠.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깊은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햇살 받고 싶어요. 사랑 깊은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예수님의 성품 갖고 싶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깊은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